네, 이제 이어서 세 번째 과제입니다. 다시 페트라 클링글러 선수가 나왔는데요. 페트라 클링글러 선수 현재까지는 하나의 완등 포인트만을 가지고 있고요.
네, 첫 번째 과제에서였죠.
네.
아, 지금 세 번째 과제가 사실은 선수들을 제일 괴롭히는, 예, 그런 형태의 스타트예요.
이 세 번째 과제의 스타팅 홀드가 어떻게 보입니다. 네. 저기 테이프를 보시면 큰 볼륨 홀드에 테이프가 세 개가 그어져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위쪽에 있는 사각형, 예, 사각볼 볼륨에 뭐 양손 한 발, 뭐 내지는 뭐, 뭐 양발 한 손, 예, 이렇게 이제 세 개의 지점이 위치를 해야 되고요.
양손 한 발 내지는 양발 한 손. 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볼륨에 하나의 지점이 위치를 해야 됩니다.
네. 상당히 자세 잡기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이제 스타트 됐고요.
네.
지금 두 발을 다 올려야지 상단으로 다음 홀드로 이제 점프가 가능한데요.
네. 나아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 세 번째 과제가
근데 사실상 두 번, 그 두 발을 다 올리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힘들죠.
네. 세 번째 과제의 관건은 이 스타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 홀드 위에 선수가 올라가기에는 좁아 보이거든요. 사실 페트라 클링글러 선수가 있어서일까요? 더 좁아 보이는 게 사실인데 스타트를 과연 어떻게 할지.
굉장히 고민이 많아져요. 그 벽면을 바라보고 스타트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벽면을 등지고 스타트를 해야 되느냐, 선수들은 항상 고민을 하죠.
관중석을 바라보고 네.
저 순간에는.
그렇죠. 그리고 또 지금 발을 딛고 있는 저 홀드가 그렇게 거친 홀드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뭐 마찰력이 그렇게 크게 발휘되는 홀드도 아니에요.
네. 올라가는 것조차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페트라 클링글러.
그리고 또 선수들을 괴롭히는 요인 중에 하나가 한쪽 발을 올리고 위쪽 볼륨에, 그리고 나머지 한 발을 아래쪽 볼륨에 대기 전에 중심을 잡는 과정에서 반대쪽 발이 지면에서 떨어져, 매트면에서 떨어졌다가 다시 매트면으로 돌아오면 시도 횟수가 추가가 돼요.
네. 네. 그쵸.
네. 지금은 페트라 클링글러 선수 아주 영리하게 매트면에서 발을 떼지 않고 매트 위로 쭉 끌고 갔어요.
네.
네.
네, 또 맞습니다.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예요.
이 시도 횟수가 상당히 예민한 부분이거든요. 순위를 결정하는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 세 번째 스타트를 시도를 할 때 얼마나 적은 횟수로 올라가냐가 이번 대회 순위를
아, 지금 이제 예, 방향을 바꾸죠?
결정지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관중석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laughs> 네, 지금 너무,
네, 어림없다는 표정으로 웃으면서 내려오는데,
지금 너무, 어, 뒤쪽으로, 예, 몸을 너무 치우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발이, 그 양발이, 아, 지금 뭐 점프 스타트도 한번 시도를 해봤고요.
네, 고개를 젓고 있는 페트라 클링글러인데요.
지금 등반 시간이 예, 삼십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삼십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사실 보너스 포인트까지 가지 못한다면 아무런 점수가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의미가 없죠. 예. 네.
그대로 삼 번 과제가 마무리가 될지.
지금 일어서기만 하면 될 텐데요.
네.
지금 오른발이, 아.
올라갈 수 있나요? 아, 네. 뒤로 떨어지고 맙니다. 네. <laughs> 페트라 클링글러 선수도 네, 결국에는 경기장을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본인도 지금 굉장히 멋쩍어 하는데, 예.
삼 번 과제에서는 아무런 포인트도 올리지 못했던 페트라 클링글러.